기존에 있던 어떤 스펙트럼하고는 좀 다르게 handheld 할 수 있게끔 portable로 형태로 가지고 다니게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유저들이 작은 형태의 장비로서 어떤 스펙트럼에 관련된 테스트를 하실 수 있는 경우의 장점도 있고요. 자율주행이라든지 인포테인먼트에 관련된 부분들이라든지 자동차 전장과 이런 관련된 산업이 상당히 좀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많은 칩업체들 또는 거기에 따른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전장을 지원하는 그런 완성차의 직전 단계인 업체들이 그런 하이 스피드에 관련된 어떤 그 테스트에 대한 요구들이 상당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향후에 저희들이 좀 주력해야 될 어떤 그 트렌드들을 보시게 되면 고속 신호에 관련된 부분들을 좀 더 많이 검증을 하시는 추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이시면 소프트웨어 상에서 자, 오른쪽에 보이시는 실제 그 파란색 공이 이제 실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들을 저희가 만들어진 시나리오에 의해서 재생을 하게 되면 정해진 각도와 정해진 시간으로 이런 차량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렇게 가상으로 만들어낸 차량으로 실제 레이더 센서가 정확하게 타겟을 인지하고 정확한 각도를 인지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 전장 제품을 개발할 때 캐드들을 많이 쓰시는데, 캐드는 사실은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설계하는 사람만 캐드를 쓸 수 있고요. 그 뒤에 단, 예를 들면 공정을 설계하거나 AS를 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다 이때까지는 종이로 된 그 printout물 가지고 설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설계가 어려웠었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거의 모든 캐드를 인풋을 받아서요. 그 나머지 뒷단 사람들도 거의 캐드랑 동일하게 볼 수 있도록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캐드, 그 PCB 설계한 내용을 이렇게 쉽게 이렇게 볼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검증들을 해줘요. 이게 이 보드가 만들었을 때 혹시 신호 품질이나 혹은 전원 품질이라든지 뭐 EMI나 정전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사전에 한번 물건을 만들어 보지 않고 검증을 해볼 수 있는 기능이에요. 저희는 일단은 그거를 전부 다 그 협력하는 사람들이 동일한 정보를 가지고 공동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를 기본 사상으로 만들어서 그걸 제공을 했습니다. 저희 툴이 가지고 있는 것은요, 보통 전장 제품은 이렇게 회로도부터 굉장히 모든 단계를 거쳐서 제품이 나오게 되는데 이 모든 단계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다 제공을 하신다고 보면 돼요. 회로도 단계에서 검증을 하는 쪽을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로직 쪽에서부터 설계를 검토하고 하는 단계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는 로봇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이 시리즈 중에서도 UR3E라고 부르는 로봇이고요. 이 로봇의 특징 중에 하나는 이 플랜지단에 force torque 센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힘을 감지하고 거기에 맞는 액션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기존 machine vision 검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파라미터들을 하나하나 수동으로 코딩을 했었어야 했어요. 근데 딥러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지만 인풋하게 되면 이제 알고리즘이 스스로 학습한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이에요. 이제 저희는 이제 그렇게 해서 결함과 정상 이미지만 있으면 이제 어떤 제품이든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큰 장점입니다.